자, 똥별이님 계정 접속했습니다. 오호, 좋지 않아요. 자, 계정 방향성. 저번에 숙제를 내드렸어요. 악몽 12-1을 찍고서 쫄작을 하시는 게 좋다. 이거, 악몽 12-1을 하시는 게 좋다. 쫄이 없네. 어? 없는 게 아니었네. 존나 많은 거였네. <coughs> 뭐야, 왜 20-1에서 돌고 있었어? 자, 그러면은 12-1까지 도착하셨으니까 12-1 돌 수 있는 상태인가 확인을 해야 되겠죠? 테오이고요. 연희입니다. 테오보다 카이리나타. 이 정도면 됐어. 됐어. 테오보다 카이리가 좋다. 이렇게 돌면 됩니다. 일단 도는 거 보고서 갑시다.
네 무덤은 여기다.
저런.
죽어라.
어우, 시원시원해.
이 왕관 완전 딱 맞군.
빵! 요런 식으로 잡으면 되죠. 이렇게 하면 되고.
좋은 소식 많이 있어요. 보상 기간을 꼭 확인하세요.
힘을 합치면 쓰러뜨리지 못할 적은 없네.
오, 밖에서 앰뷸런스 소리나. 사고 났나봐요.
명예롭게 싸운 자에게 영광이 있으리.
공성 같은 경우 보자. 어? 예? 예? 5명?
어서 오게.
예? 5명이요? 에?
명예롭게 싸우고 명예롭게 죽어라.
인원이 26명인데? 와우, 쉣! 아니, 길드를 옮겨야죠. 길드를 옮기셔야죠. <laughs> 아니, 길드를 옮겨야지. 아니, 잠깐만. <laughs> 길드를 옮겨야지. 강림도 못 치잖아, 이러면. 오, 쉣! 납치예요?
명예롭게 싸운 자에게
오, 쉣! 이게 무슨 일이야.
힘을 합치면 쓰러뜨리지 못할 적은 없네. 어서 오게.
똥별이님. 우리 길드에 똥별이란 닉 있지 않았어? 옛날에?
아니야, 옛날에 이닉인 분이 있었어. 맞지? 그때 그 똥별이 맞지? 그래, 활동 안 해서 추방당했잖아. 추방당한 사람 안 데려와. 활동 안 해서 추방했죠. 희가 아니라, 어? <laughs> 아, 잠깐. 이거 뭐야? <laughs> 빠른 시일 내에 길드를 찾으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자, 일단은 그러면은 요거 깼어. 자, 이제 12-1에서 쫄작 하시면 되고요. 그 다음 이제 할 게 무엇이냐? 레이드 15단을 가야 되겠죠? 자, 아니 저런 게 온다고? 아, 진짜? 병신 같은 것들이 많네요. 자, 똥별이님. 자, 악몽 12-1에서 파밍 스타트 끊고요. 이제 할 게 뭐냐? 레이드 강포 판운 15단 도전을 해야 합니다. 난 안 오던데. 레이드 강포 판운 15단 도전을 해야 합니다. 판운의 경우, 근데 저런 DM도 보통 랭커들한테 가요. 훗! 나는 깔개라 다행이구만 그래. 하! 자, 판운. 세인이고요. 지쿠, 레이첼, 유이, 비스킷이죠. 요거를 이제 리나 6초로 쓰시는 분들도 계십니다. 강포는 파스칼, 루시, 빅토, 리나, 비스킷이죠. 요렇게 쓰시면 되고요. 15단을 도착을 해서 템 파밍을 해야 됩니다. 15단을 가기까지, 아니지, 15단을 못 가거나 도착해도 자동을 못하면 아래 단계에서 템 파밍을 해서 spec up을 하셔야 합니다. 네, 구글 계정이어도 상관없어요. 비스킷 2초 하면 좋지. 비스킷의 경우 2초가 기본. 더 투자하면 6초입니다. 비스킷의 경우 2초가 기본이고 더 투자하면은 6초다. 그렇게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길드 바꾸시고요. 게임을 열심히 할 의향이 있으시면은 뭐 우리 길드로 다시 불러오겠는데 게임을 열심히 하실지는 모르겠어서. 지금 여기도 어제 공성 안 친 거 아니야?
명예롭게
공성 안 쳤잖아.
명예롭게 싸우고
D라도 받아야지, 공성을 쳐서. 우리 길드 존나 빡세졌어요.
힘을 합치면 쓰러뜨리지 못할
그때보다.
찾는 걸 말해봐요.
그때 기준으로 따지면 존나 빡세졌습니다.
다 있어요. 역시 눈 높으셔.
아예 안 하는 거 아니야?
감사합니다. 어머, 잘 골랐다.
그러니까. 사실 지금이 정상화된 게 아닐까? 그런가? 그럴 수도. 페로다님 맞게 보내주셨고요. 한 달 반 전에 공성버그로 준 기회. 아, 그거구나. 쉣. 요렇게 하고, 그 다음에 이제,
나를 막는 건 그 누구든 없앤다.
추월은 낭낭해요. 이 정도 추월이면은, 추월 봐. 파스칼 11초야. 에스파다 10초. 루리, 리나, 비담, 세임, 발리. 이야, 심어, 그냥. 뽑기를 열심히 했네요. 나도 이 정도 초월은 아닌디. 자, 그렇게 레이드 돌아서 템파밍 하고 이제 PVP 슬슬 준비하거나 무한의 탑 250층 그리고 시탑 120메달 try 하시면 됩니다. 지금 시탑 했나? 시탑도 안 했을 것 같아. 와, 불 들어와 있잖아. 시탑 한 번도 안 했죠, 지금. 이번 달 벌써 말인데. 와, 이게 이런 거에서 이제 갈리는 거야. 이런 거에서 게임을 열심히 하냐, 안 하냐 갈리는 거죠. 계정 산 거 아니에요.
우마왕은 천천히 깨도 돼요. 자, 우마왕의 경우 천천히 깨도 됩니다. 만약 방덱에 투자를 하실 거면 우마왕도 같이 진행하시면 됩니다. 이렇게 될 것 같아요. 무조건 공덱은 의미가 없어. 적어도 어느 길드에 소속될 거면 공성, 강림 다 쳐야 되니까 공덱, 마덱 다 있어야 하고, 총력까지 갈 거면 공마, 방, 즉사 뭐 이런 거 다 있어야 되고요. 노탱님 몇 루비 다니세요? 저는 100루비 다닙니다. 무조건 100루비예요. 뭐 공덱, 마덱 그런 거 신경 쓰지 말고 다 키워야 됩니다. 일단 똥별이님은 악몽 파밍 시작하면서 반지 파밍 좀 해가지고, 반지 지금 풀이 너무 적으니까 반지 파밍 좀 해서 애들 spec up을 해가지고, 이 또 레이드 같은 것도 딜 반지가 있으면 좀 더 수월하니까 그런 거 파밍하면서 레이드 도전해서 템 파밍 해가지고 PVP 준비하던지 무탑이랑 시탑 도전하시면 될 것 같아요. 골드는 많으니까. 접었으면은 149일이 아니지. 접었으면 149일이 아니겠죠. 똥별이님은 다음번 숙제검사 때 확인해서 진행 상황 보고서 길드 다시 받을지 말지 한번 고민을 해보겠습니다. 이미 한번 그냥 1일 미접이랑 공성 안 치면은 추방됐을 때에 추방당하셨던 이력이 있으셔서 다시 하시는 거 보고 판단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똥별이님 요거 카톡으로 제가 보내드릴 테니까 요걸 토대로 한번 진행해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자, 그럼 똥별이님 계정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자리는 있지.